자, 게임 시작하고요. 자, 어디 뜨세요? 자, 시작했고요. 악령 수파의 라면님이시고요. 해방부대 오마다스님이시고요. 자, 아까 방금 전 게임만 해도 아, 유닛을 너무 빨리 빼는 바람에 좀 그랬거든요. 일단은 아, 이거 지금은 흥, 해방한테 유리에 가까우니까는 해방한테 아무래도 가까운 게 좋아요. 왜냐면 초반에 기동성이 없기 때문에 마법이 나온 뒤로 기, 기동성이 나오는데 후에 없기 때문에 어 이거 바로 알았어요. 바로 알았어요. 바로 알았어요. 어 하나. 아, 이 근처에 있구나. 위에서 왔어요. 위에서 왔으면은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무조건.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거의. 그쵸. 멀티 안 먹죠. 바로 안 먹죠. 너무 빠, 너무 빨리 봐가지고 지금 괜히 먹티, 멀티 먹다가 죽을 수 있어요. 일단 mana 채우고 있고요. 아, 좋아요. 이건 늑대 안 건재 안 당한 이게 이제 다른 커피우님이나 다른 분들처럼 이게 늑대 건재를 많이 하시는 분, 특히 이제 커피 같은 님 같은 경우는 이제 다미엘님 거 좀 봐가지고 그런지 늑대를 많이 뽑으시거든요. 특히 옛날 이제 악령군들이 늑대를 많이 뽑아요. 극단적이죠. 옛날 악령군들은 이제 하시는 분들 어떤 분은 무조건 좀비, 무조건 좀비 뽑는 분도 있고, 아니면 초반에 무조건 늑대, 아니면, 아니 무조건 늑인, 이게 나눠져 있거든요. 조금씩. 어? 와, 이거 영러시네요. 이거 가까이 있다는 거 아, 아, 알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 이거 갖고 와라. 어, 이거, 어. 야, 바로 가면 돼요. 아, 근데, 근데 위치 정확히 몰라가지고, 근데 좀 그래요. 멀티 먹네? 아니, 가야죠. 이제 이거 버리고 가야죠. 어떡할 거야? 아, 느기는 이제, 아, 느긴 두 마리 감 싸면 안 되고, 한 마리는 어쩔 수 없이 나, 원래 나오는 거고, 지금 나가서, 이거 취소시켜야 돼요. 아, 대, 이건, 대물과 느긴가요? 빨리 가야죠. 어디 대충 알 텐데요. 이거 데모인데, 아, 데모일 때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느긴 여기 털리든 말든 가, 가는 게 나아요. 가는 게 나아요, 그냥. 어디 쥐자 죽으면 끝이거든요, 게임이. 격투가 있고, 이 정도, 이 정도면은, 감 싸먹어야지, 그냥은 절대 여기 못 털어요, 여기는. 어디 해방은, 아, 이거 뭐 뒤, 늦게 멀티를 먹네요. 어, 어, 늦게 멀티 먹네요. 뭐, 늦게 멀티 먹어도 어차피, 근데 왜 늦게 멀티 먹으면 좀 빨리 드시지 않지 않나, 않았나요? 유사한테 들 뽑고? 힐러를 들 뽑고, 먹는 게 나, 나으셨을 때도 있는데. 아무래도 초반 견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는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대화 더 뽑죠.
음, 격가. 일단 데몬을, 데몬이 나와요, 일단. 일단 옆에 정찰하고요. 일단 단독 시 간 데가 있나. 이 가서 몰래 먹팀 뽑고 전사를 한, 한, 한두 개씩 뽑아가지고 초반에 이렇게 감싸 먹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유니스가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초반에 밀 수가 있거든요. 좀 이렇게 뽑아주고 있고요. 좀 이렇게 깔아주고 있죠. 일단, 일단 어디 빠, 빠진 놈들 없나, 없나 확인했어요. 일단 궁 두 개 찍고요. 봐요, 일단. 어, 이거, 이거 아까처럼, 어, 이거 돌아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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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봐야죠, 봐야죠, 봐야죠. 이렇게 압박만 줘도 못 들어오거든요. 늑인이 어차피 피가 좀 많이 없어요. 궁 두 마리에다가, 아니, 조종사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아, 일단 어, 어디 알았어요. 일단 어디지 알아요. 일단 어디 알아요. 이제 앞에는, 앞에, 앞에, 앞에 좀비 봤어요. 좀비 봤어요. 좀, 좀비 봤어요. 데몬은 세 개죠. 일단 빼, 하나 빼고요. 안 빼도 될 텐데, 여기, 여기, 궁수 뽑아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좀비 해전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슬슬 이제 멀티 먹을 것 같아요, 이제. 그쵸? 멀티 바로 먹었죠, 이제. 일단은 초반에 일단 유리하기 시작해요. 일단 데몬 뽑아서 앞으로 전진시키고요. 데몬 또 공격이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십오인데 얘가 이십육이에요. 원거리인데 이십삼이죠. 높아요. 한 대 톡톡, 이게 한 대 때리면 데미지보다 전, 이제 힐러의 마나를 없인 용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대신 컨트롤 잘해야 돼요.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 비싼 거예요. 악령군이랑 동시에 비싼 거예요. 생산도 가능한 유닛이기 때문에 악령군에 생산 가능한 유닛 몇 개 없거든요. 데몬, 데몬 전직하면 데빌, 그 다음에 사탄. 다크로드 정도 돼야지만 되거든요. 사탄과 다키로, 아, 사탄, 사탄과 리치가 합친 게 다크로드인데 그게 하-, 돼야지만 되거든요. 앞에 거 먹죠? 앞에 거 먹나요? 아, 일단 여기, 여기, 여기 가고요. 여기, 일단 여기 가, 뽑아서 가고. 아, 여기 가까이 먹네, 일단은. 최대한 동선 줄여가지고 최대한 빨리 러쉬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좀비를 뽑아가지고 최대한 정신없게.
좀비만 막다 게임 끝나게. 좋죠? 그쵸? 먹고, 먹고요. <laughs> 밤이라 성문 닫습니다. 그래요. 가져가자입니다. <laughs> 뭔 헛소리 하는 건지. 일단, 일단 멀티 먹어야죠. 일단, 일단 여기는 이제 이거, 이거 다, 이거 여기 하나, 하나 들어가 있고요. 하나 들어가 있고, 그렇죠. 악령관 하시는 분들 보면은 주중장 악령은 컨트롤보다는 이렇게 그 좀 그 운영적으로, 운영면이라 아니면 메커니즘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아마 테크, 어, 테크는 없으니까는, 테크란 개념이 없으니까 그게 낫겠죠. 아무래도 그렇게 말하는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닛 만들고 여기 하나 다 넣어주고요. 이런 데는 나중에 보놀로 깔려고 그러죠. 일단 마법사로 하나 한번 때려, 때려주고 들어가서 마법사에 마법사 만들겠죠. 아직 멍궁이 안 돼서 좀 있으면 멍, 멍궁은 좀 더 있어야 되고요. 이제 이거 멀티 먹어주겠죠. 어? 앞에 있는 거 먹었네요. 아, 아, 아까 먹은 거고 지금 먹은 거죠. 아, 아까 먹었죠 이거는. 일단 여기서 계속 좀비를 뽑아주겠고요. 좀비가 우르르 가요, 우르르 가요. 이제, 이제 본을 더 가고 해골 본을 만들어주죠. 그렇죠. 계속, 계속 가야죠. 자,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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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열심히 뛰어요. 이제, 이제, 이제 계속 뛸 거예요. 계속 뛸 거예요. 계속 뛸 거예요. 터는데도 유닛을 만, 죽, 죽인 게 아니죠? 다시 마법. 한 방. 일단, 일단 반만 정리됐고요. 반이 아직, 반, 아직 밑에 있어요. 소환색이 넣어야 돼. 이건 넣고, 이거 랩이 이짜리가 아니라, 다시 넣고, 안에 거 나오고요. 안에 거 나오고, 하나 나오고, 그렇지. 살 거 나오고, 육 렙째 넣어야 돼. 그래서 육 렙째 넣어놔야 사 렙짜리 거야. 나중에 뭐, 캐멜 쓰던지, 이 렙 때 삼 렙 때는 캐멜 쓸 수가 없어요. 마나가, 어, 삼백이 안 돼서. 일단 전용사 마나는 많아. 이거 턴앤드보다 그냥 힐하는 게 나아요. 그죠? 이렇게. 공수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좀비의 영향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죠? 많이, 많이는 없죠. 이제 법사 쓰면은 더 없어지고. 자, 데몬 잡으러 갑니다. 데몬 잡으면 레벨, 레벨 올라가요. 레벨 올라가요. 데몬 잡으러 갑니다. 그렇죠. 사 렙 이 커먼트 줄 거야. 이제 이렇게 멀티 먹고요. 여기 느낌 뽑을 거고요. 느낌 뽑겠죠. 여기서는 이런 데는 서큐버스 만들어서 느낌을 이제 계속 뽑아줘야 돼요. 한 가지 구성, 해골이나 이런 애들은 무조건, 무조건 물량을 무조건, 무조건 앞에 계속 밀어야 되는 거고요. 느긴으로 다음 타를 노리는 거죠. 이제 법사 빨리 떠야 돼요. 법사가. 법사 떠야지만 이런 거 막을 수 있고요. 악령은 자원을 계속 써, 이, 자원을 계속 날려야 돼요. 이렇게 자원을. 이게 악령은 정, 정말 잘하는 거죠. 좀비와 해골, 이제, 해골, 이제 전사 같은 애들은 그냥 버리는, 그냥 앞에로 그냥, 그냥 이렇게 보내는 용도예요. 계속. 이렇게, 이렇게 보는 깔고 계속, 계속. 이게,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자원이 지금 멀티 한참 많이 먹고 있는데도 자원이 이것밖에 안 쌓이죠. 계속 이 자원이, 자원을 계속 써야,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뽑고 있고요, 느긴을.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충분히 많이 도배를 해야지만은 이제 악령군이, 아니, 이쪽 데몬 아직 만들고 있어요, 데몬을. 느긴, 느긴 같은 경우 모아서 이제 가려고 그러는 거고요. 악령은 저게 중요해요. 초반에 워낙 좋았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멀티 이제를 해방을 늦게 먹고 많이 이제 그 도움이 됐죠, 그게. 자원이, 와, 자원이 막, 달라, 막 날라가요. 데몬, 데몬 이쪽 보낼 거고요. 이제 유령도 같이 보낼 거고요. 힐러가 정말 많아야 돼, 악령 상대로. 이, 이렇게, 이게 조용히 당하면은 힐러가 정말 많아야 되고, 정말 많아야 되고요. 이건 좀 됐고요. 정령사 너무 많은데요, 정령사가. 일단 입구 막아야죠, 이렇게. 여기, 여기 전사를 여기, 여기 앞에 갖다, 이쪽에, 요, 요쪽에 갖다 놓으면 다 막히거든요. 일단 렙업 하고요. 팔 렙 이거 전직하면 신수사 되겠네요. 들어가서 이거 렙업 해야죠, 신수사로. 이렙만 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일단 렙업 해야죠. 아, 막, 입구 막으려 그래요. 엔트. 엔트 찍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 엔트 찍고 있죠? 아, 야, 이건 아니다. 이건 답이 없다. 이거는 답이 없다.
아, 답이 없어 보인다. 그래서 입구 막아야, 이렇게 입구 막아야 돼요. 전사로 이거, 아, 도배를 막아야 돼, 그냥. 전사 입구 막아야 돼요. 가서 입구 더 막아야죠. 그냥 입구 막고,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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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렙짜리 안 넣었나요? 팔렙짜리 아직 있네요. 신수사, 이거 한 마법 또, 어, 엔트를, 아, 이걸 뽑겨서 엔트를 뽑았나요? 엔트를 그, 아, 그렇죠. 들어와서 팔렙짜리는 던지하고요. 팔렙 또 있네요? 아, 아직 한 방 남았어요. 한 방 남아서 살려가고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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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경투 십팔 초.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디펜스. 여기 입구 하면 더 막아야 돼. 한번 전사 한 번 얻었네요. 전사 입구 하면 더 막아야 돼요. 아, 입구 막아야 되는데, 아, 컨트롤 미스. 아, 이거 죽으면 아까워요. 이거, 이거. 아, 지금은 삼 대짜리, 아, 죽었어요. 힐러 앞으로 와야죠. 힐러 왜 뒤에 있죠, 이렇게? 그치, 힐러 앞으로 와서 힐 시켜야죠. 이거 무시하면 돼요, 무시하면 돼요, 무시하면 돼요. 그냥 무시해요, 무시. 그치, 엔트 계속 만, 엔트 뽑아서, 이거 엔트가 여기 이쪽에서 박아요, 그냥. 일단 바꿔보는 거죠. 아, 근데 여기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이쪽에 박아야 되겠네, 아무리 봐도. 시, 너무 방어이 막 천천히 해야 돼요. 어차피 막 못 들어와요. 어차피 무시하고 막 못 들어와요. 아, 다시. 뻥이요. 다시 한번. 그렇죠. 팔 렙 때 또 떴고요. 일단, 아, 이게, 이게 다 크리면 다 크리면 돼. 막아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아, 막아야 돼. 그렇죠, 막아야 돼요. 아, 컨트롤 미스 계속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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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와, 리치, 리치, 리치. 아, 리치에 죽으면, 이거 죽으면, 아, 죽으면은, 아, 힘 떨어져요. 사자 앞으로 가야죠, 이제. 아, 아, 이러면 안 돼요. 이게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아, 아, 이제 느낌 오죠. 엔트를 그냥 박아놨어야 되는데, 아, 초반부터, 아. 아, 일단, 와, 터널도 썼어요. 마법 써야죠, 마법 써야죠, 마법. 그렇죠. 마법 써야죠, 마법. 마법 써야죠, 그렇죠. 다 써야 돼, 마법 다 써야 돼요. 한 번 더 써야 돼, 한 번 더 써야 돼요. 한 번 더 써야 돼요. 능이 한 번 더, 능이 살아나요? 엔트 박아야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 메, 메디, 메디. 힐러, 가서 힐 해야죠. 어, 턴을 건, 일단 막았어요, 일단 막았어요. 어, 십이 자 신서 나왔어요. 십이 자 신서 나왔어요. 일단 십이 자 나왔고요. 어, 신서 빼야죠. 이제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돼요. 엔트, 엔트도 맞고, 아, 엔트까지 힐 써가지고 만화가 없어. 엔트 힐 쓰면 안 되거든요. 신서, 이거 넣어야죠. 신서 가야죠. 빨리 신서 가서.
아, 이거 법사 죽었어. 아, 법사 죽어요. 뭐, 아. 엔트를 왜 빼나요? 아, 신수 죽었어요. 아, 경험치. 아, 경험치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 아, 이거 너무 컨트롤 너무 아쉬운데요. 아, 창기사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저기 다니는 창기사 뭔 소용이나요. 아, 아, 너무 예리해요. 아, 아, 잘해요. 아, 악령군이 너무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찌른 타이밍이나, 아, 컨트롤 미스 안 났다면 더 좋았는데, 아, 십이 자 실수가 나, 너무 크네요. 아니, 창기사 필요가 없어요. 창기사 왜 뽑죠, 창기사를? 아, 이거 만화 없어 안 돼요. 아, 컨트롤. 아, 명중, 명중 다 죽어요. 명중 십이 짜리 죽어요. 명중 십이 짜리 엔, 엔나가 뜨거든요. 이거는. 아, 이거 죽어요. 아, 십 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 컨트롤했어요. 심지어 단자택했어요, 이걸로. 아, 지지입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한 번만 잘, 신수만 잡았어도 됐는데, 아, 살았어도 됐는데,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